천만 영화 부산행의 감독 연상호의 신작 염력의 제작 발표 현장입니다. 영화 염력은 갑자기 초능력이 생긴 평범한 아빠 류승룡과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빠진 딸 심은경이 세상에 맞서 상상 초월 능력을 펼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인데요.
어떠신 분인지
예고편을 공개한 지 단 하루 만에 300만 조회수를 돌파한 2018 최고의 기대작 염력입니다.
초능력자라고 하면은 좀 되게 특별한 인물이잖아요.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정의감이나 혹은 이런 것들이 없다고도 얘기할 수 있는 되게 아주 아주 평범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한국 사회에서 어떤 초인적인 능력을 가졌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좀 만들었는데요.
들도 했거든요. 그래서
연기파 배우들의 합류로 벌써 꿀잼 예약.
재밌게 만들겠다라는
먼저 연상호 감독과 두 번째 호흡을 맞춘 배우 바로 윤블리 정유미 씨입니다. 영화 염력에서는 악역으로 변신했다고요.
촬영할 때 제가 한번 살짝 얘기를 했어요. 그때는 시나리오를 안 썼던 상황이었는데 그냥 이게 나쁜 사람 역할 한번 해볼 생각 없냐 했더니 자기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한다고.
연상호 감독님이 얼마나 이 배우를 애정하고 편애하는지를.
투박 간결 그리고 감정이 실린 액션을 보는 아마 맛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더티 섹시의 아이콘 연기파 배우 류승룡, 생계형 초능력자 역을 위해 외모에 변화를 줬다고 하는데요.
전에는 좀 몸을 뭐 다른 작품 준비 때문에 좀 이렇게 만들고 있었는데 염력을 하게 되면서 이제 살을 좀 많이 찌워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뭐 뒀더니 한 12kg 찌더라고요.
오랜만이에요.
<laughs>
디지털 캐릭터라는 거를 <laughs> 처음 해봤잖아요.
초능력을 쓰는 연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요.
그래서
부산행 때 그 좀비 그 안무를 맡았던 그 선생님이 좀 많이 도움을 받았고 또 우리 감독님께서 그 항상 시연을 해주세요. 감독님한테 영감을 가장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또 이번 영화에는 연상호 감독의 비주얼 픽으로 캐스팅된 배우가 있다고 하는데요.
감독님 처음 뵈러 이제 제작사 사무실에 갔는데 감독님이 이렇게 안경에 김이 이렇게 서리셔가지고 눈도 잘 안 보이셨어요. 근데 오시자마자 하시는 이야기가 정민 씨 또래 배우 중에 가장 뷰티랑 거리가 먼 배우를 찾다가 예, 박정민 씨가 딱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.
뷰티랑?
배우들에게 실제로 염력이 생긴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은지 궁금합니다.
제가 고소공포증이 있는데요. 염력이 생긴다면은 한 번쯤은 좀 날아가서 막 이렇게 자유롭게 좀 누비고 싶은 생각도 들고.
저는 이제 지금 드는 생각이 좀 육아에 와이프의 손과 발이 돼주고.
이런 것들이 좀 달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
누구도 상상치 못했던 새로운 소재로 기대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영화 염력.
이 주인공이 갑자기 염력을 얻은 인물이기 때문에.
새로운 소재와 기발한 아이디어로 새해를 좀 일상적인 새해를 들었다 놨다 할 그런 좀 들썩이는 그런 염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둘, 셋.
좀비 신드롬에 이어 염력 신드롬까지 일으킬 수 있을지 팩트인스타도 기대하겠습니다.
감독님 좀 달라요. 저건 에네르기파가 아니라 염력입니다, 여러분. 예.